그 다음에 우리가 뭐 아래 내려가면 이제 의사결정 문제의 정의라고 나왔는데, 어, 뒤에, 네, 뒤 좀 넘겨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쭉 내용만 읽어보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사십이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사십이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 들어가면, 자, 앞에서 의사결정 문제라고 나온 거에 이어서 문제가 나왔다면 그 다음에 바로 따라붙는 게 뭐죠? 네, 가설이죠. 가설은 몇 개를 만든다라고 했나요? 네, 두 개 만든다고 했습니다. 두 개 만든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연구 문제와 바로 연결된 게 하나 있고 그것과 논리적으로 정반대되는 게 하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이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그대로 가는 거를 어떻게 한다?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덜 헷갈립니다. 이걸 만들어 놓고 이것과 논리적으로 정반대되는 거를 그 다음에 만드시면 웬만해서 틀릴 일이 없어요. 근데 이거를 굳이 내가 이 번을 먼저 하고 얘를 만들어야지. 네, 뭐 제가 말릴 수는 없지만, 네, 그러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좀 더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도 이름을 붙여줍니다. 자, 여기에 아까 앞에도 제가 그렇게 썼지만 연구 문제라고 했어요. 내 조사 연구에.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오는 애는 무슨 가설이라고 쓰면 좋을까요? 네, 연구 가설이라고 써주면은 좋습니다. 또는 책의 표현에 따라서 네, 대립가설이라고 써줍니다. 네, 이거와 반대되는 것, 논리적으로 반대되는 것은 네, 귀무가설 또는 네, 영가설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H, 하이퍼시스의 약자를 따서 여기는 네, 물론 제가 여기다 일, 이 번이라고 썼지만 얘가 일, 얘는 영가설이어서 여기 숫자 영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요. 자, 근데 둘 다 기능이 다릅니다. 연구가설은 말 그대로 연구 문제에다가 물음표를 마침표로 찍어만 줘도 될 정도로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와 논리적으로 반대되는 굳이 귀무가설을 왜 만드는 거지? 라는 생각이 여러분들이 드시겠죠. 얘를 가지고 뭘 한다? 가설 검증을 할 때 얘를 활용하게 됩니다. 가설 검증. 가설에 대한 검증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오엑스로 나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하셔도 됩니다. 자, O는 채택을 의미하고요. X는 기각을 의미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입니다. 검증을 하게 돼요. 누구를? 귀무가설, 영가설을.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오늘 마지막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귀무가설을 기각했어요.
그러면 연구가설은 어떻게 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을까요? 그렇죠. 서로 반대되는 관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얘를 이렇게 만들고 그대로 물음표를 마침표로 바꿔서 만들고 논리적으로 정반대되는 귀무가설, 영가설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얘를 가지고 검증해서 채택 기각 여부를 가려요. 안타깝게도 세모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채택돼요. 그럼 얘와 논리적으로 정반대되는 연구가설, 대립가설은 어떻게 되는 게 맞다? 기각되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것은 그냥 예시로 설명드리면 내가 생각하는 연구 문제 아이디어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연구가설 그거와 같은 맥락이 아, 얘가 맞았으면 좋겠다라고 내심 기대하잖아요. 조사 연구를 시행하다 보면. 그럼 얘가 채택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방향으로 가고 싶으면 가설 검증할 때 귀무가설, 영가설이 어떻게 되는 게 나한테 좀 더 좋다? 네, 기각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그런 의사결정을 수없이 반복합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분석 방법을 통해서. 근데 그때 가서는 제가 굳이 계속 이 얘기를 안 드릴 거예요. 그렇죠? 앞부분에서는 많이 말씀드리지만 뒤에 가서 왜 귀무가설로 검증하는지, 얘가 왜 기각되는 걸 내가 확인하는지 그때 가서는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뭐 열 번, 스무 번 이상 볼 겁니다. 문제까지 합치면 뭐 한 오십 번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게 체화가 돼야 됩니다. 나중에 가서 아 그래, 연구 문제에서 얘가 나오고 갔다가 왔다가 뭐 이거를 그때 가서 검, 확인하고 있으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고 가설 확인하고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이 두 개를 구분하는 또 큰 하나의 키워드는 얘는 이 기호를 쓰고요. 얘는 이 기호를 써요. 자, 이거 무슨 의미죠? 같다, 얘는 같지 않다. 세 글자로 하면 같지 않다는 거는 다르다라는 거죠. 차이가 얘는 있단가요, 없단가요? 있다, 얘는 없다죠. 자, 이걸 왜 이렇게, 이것도 외우는 게 아니에요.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앞에 음료수나 뭐 물병 같은 거 놔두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자, 내가 물을 편의점 가서 샀어요. 뭐 삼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하나 샀다. 아니면 커피를 주문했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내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해서 이게 가벼운 건가? 마셨는데 한 모금 마시니까 다 없어요. 그러면 아, 그냥 기분 탓이겠지. 우리 동네가 아니니까. 또 다음 주에 왔는데 또 가볍고, 그 다음 주에 왔는데 또 가벼워요. 그럼 이제 무슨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이거 똑바로 안 넣어주네. 네. 아니면 이게 뭐가 잘못됐다. 네. 그 아이디어가 출발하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쵸? 내가 마셨는데 아, 정량이 들어가 있고 오백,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맞게 있다. 그러면 안, 안 생기죠. 그냥 와서 공부하고 끝나고 집에 가시면 되는데 뭔가 아이디어는 어디서 출발한다는 거죠? 다르다라는 거에서 출발한다는 겁니다. 같으면 볼 필요도 없어요. 차이가 있다, 같지 않다, 다르다에서 출발하고 그것과 논리적으로 정반대되는 귀무가설, 역가설은 같다라는 걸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같은 게 아니다, 기각되면 같지 않다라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런 논리로 여러분들이 보는 것이고, 또 이걸 표현하는 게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어느 쪽이 크다, 작다라고 얘기하면 같지 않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표현으로 또 나중에 가설을 여러분들이 말로 줄글로 쓰실 때도 있지만 수식으로 표현을 하셔야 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용어로 보면 저렇게 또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예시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문제는 왜 문제고 그게 왜 연구가설, 대립가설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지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셔야 문제 상황에서 주어졌을 때도 그냥 바로 접근이 가능하지, 이걸 외워서 하다 보면 가설을 분명히 반대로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 가설 반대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냥 답이 반대로 가는 거죠. 그럼 내 점수도 네, 그냥 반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앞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이제 뒤에 가면은 계산하는 연습, 답을 찾는 연습을 하잖아요. 그 연습이랑 이거는 완전히 별개예요. 앞에 문을 왼쪽 오른쪽 있는데 잘못 열고 들어가 버리면 뭐 제가 아무리 길을 잘 찾아드리려고 해도 찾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문제에서 가설이 대부분 주어져요. 우리 책에 나온 문제는. 근데 그것도 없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면 그게 이 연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문제의 추세가 가설까지 만들으라고 해요. 가설까지 만들어봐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가설에 대한 정보는 어디 있을까요? 문제에 있습니다. 문제에는 뭘 써줄까요? 얘를 써줘요. 그냥 말 그대로 문제잖아요. 우리 시험 문제에 문제 상황이 적혀 있습니다. 그걸 찾아서 마침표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내가 이 문제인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 네, 어디서도 찾을 수가 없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찾는 연습도 뒤에 가서 저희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십이 페이지의 왼쪽에 네모박스 가설도 밑줄 그으면 조사자가 자료나 판단에 근거해서 옳다고 믿는 변수들 간의 인과관계나 조사 대상의 특성을 나타내는 진술이다. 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뭐 연구가설 이렇게 나오죠.